비치는 별들, 그리고 말씀도 토라도 비치는 거거든요. 어둠을 비치고 우리 삶의 길을 열어주는 같은 역할인 거죠. 그래서 자연 계시와 특별 계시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다 하나님의 작품이면서 세상을 밝히는 것이다. 진리로 세상을 밝히는 거죠. 그래서 위에서는 빛이, 그리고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을 비춰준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그러면서 십일 절, 십사 절 다음, 예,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다음 주에 할 건데 죄의 고백과 헌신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저 하늘에서 시작하여 세상 끝으로 마치는 이 시편. 지금도 저 하늘에 선포하는 하나님의 영광은 온 세상 끝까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 구조인 낮과 밤, 그리고 공간 구조인 하늘과 창공, 온누리 세상 끝에 퍼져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말씀과 지식으로 전해지지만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다. 그러나 태양이 이어달리기 경주하는 것처럼, 달이 이어달리기 경주하는 것처럼 계속 하나님의 그 영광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복음을 계속 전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옵니다. 매일 밤마다 쉼없이 뛰는 이어달리기 선수와 같은 이런 자연 세계, 날도 밤도 각자의 메시지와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낮은 찬란한 위엄과 은총을, 밤은 무한한 신비와 조화와 아름다움과 평화와 정적을 이렇게 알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렇게 자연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시고 그 자연 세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알다시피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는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만물 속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나는 하나님 몰랐어요. 하나님 알지 못했어요. 이렇게 핑계할 수 없다는 거죠. 사계절을 보면 인생을 알지 않겠습니까? 희노애락, 생로병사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인간의 연약함과 창조자의 살아계심이 이 만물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는 거죠. 어, 제가 이제 예전에 강화도를 이렇게 가면은 왜 가냐면 저의, 제가 살았던 시골하고 거의 똑같아요. 왜냐면 썰물과 밀물이, 전 바다가 있었어요. 예, 고향은 바로 앞에 바다가 있었고 또 농사를 져요. 그러니까 어부도 있고 농부도 있고 또 산이 있어요. 나물도 캐고 노루도 있어요.
근데 강화도에 가면 똑같아요. 썰물 밀물이 들어오고 황금 들판이 가을에 펼쳐지고 또 마니산도 있고 사방에 산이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죠. 근데 그 보면은 밀물과 썰물이 있어요. 이 두 번 교차합니다. 근데 정확해요. 인력에 의해서 밀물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썰물 시간이 되면 빠지기 시작해요. 이게 이런 걸 보면서 아, 자연의 위치, 하나님 저 밀물과 썰물처럼 그 자연의 이치에 맞게 하나님 말씀에 저도 그렇게 들어갔다 빠졌다 할 수 있는 그런 순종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자연은 반항하지 않고 저항하지 않고 그 자기의 맡은 어떤 질서에 맞게 움직이는 것처럼 내 인생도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그렇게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다를 보면서 바다는 모든 걸 품어줘요. 어머니와 같아요. 모든 걸 품어줍니다. 비가 내리고 막 계곡에서 강물이 흘러나오고 흙탕물이 올라와도 바다를 오염시키지 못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쓰레기 같은 것들이 모여도 그 큰 바다를 오염시키지 못해. 바다의 넓은 마음을 배워라. 쪼잔한 마음, 속 좁은 삶을 살지 말고 바다처럼 예수님의 마음처럼 넓은 마음을 바다를 보면서 배우는 겁니다. 그리고 산에 올라가 보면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아름드리 나무도 있어요. 뭐 백 년 넘은 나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보면 아주 작은 보잘것없는 나무들이 또 있어요. 그 나무들이 서로 조화를 이뤄서 산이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그렇게 지혜롭게 지혜가 모여서 어떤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자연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리고 교훈들을 우리에게 주는데, 우리가 꼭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그런 이치를 깨닫는 게 아니고요. 성령께서 감동을 줘야만 나무를 보고 하늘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솜씨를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도 이는 만물이 주께서 주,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그렇습니다. 만물이 주님께서 나왔고 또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그런 큰 범주 안에 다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자연은 침묵하는 듯 하지만 엄청난 메시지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영안의 눈이 뜨여지고 믿음의 눈이 뜨여진다면 다시 한번 자연을 보시고 세상의 이치 이런 걸 보면서 하나님의 솜씨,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숨겨놓은 계시들을 여러분들이 보면서 이 율법과 이 복음 메시지와 결합해서 와, 너무 조화롭다, 너무 질서적이다, 완벽하다, 하나님의 세계는 온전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귀에 아무런 음성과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해도 땅끝까지 파고드는 소리가 있습니다.